성경의 바탕, 배경, 전사를 알면 우리가 성경을 이해하는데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어떤 메시지를 전하고 있는지 생각해 보, 보아야 되겠습니다. 헤롯 대왕은 비씨 사 년에 죽는데 아들이 세 명이 있었어요. 헤로데 안티파스는 그 갈릴레아를 다스렸고요. 그리고 헤로데 빌립이 있습니다. 이 빌립 이 세라고 부르는데 주로, 어, 그 북동쪽, 어, 트라코니티스를 다스렸습니다. 어, 그러니까 북쪽 지방이니까 유다인들과는 그렇게 상관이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별로 갈등이 없었다고 생각하면 돼요. 그리고 이 빌립은 사람이 참 착했고 정책을 참 잘했어요. 세금도 감면을, 감면 정책을 해서 사람들에게 이렇게 신뢰를 받았습니다. 근데 이 마지막이 이 아르켈라오스라는 자인데 이 남쪽 유다와 그리고 사마리아 에돔을 다스렸습니다. 복음서에 나오는 사람이죠. 아주 이 잔, 아, 잔인하기는 아버지하고 아버지 뺨을 칠 정도였습니다. 그래서 이 최악이었어요. 그래서 결국에는 유다인들이 견디다 못해서 그, 그 교구청에 편지 보내듯이 이렇게 상소를 합니다. 그래서 로마가 화들짝 놀라갖고 이래갖고 안 되겠다 싶어서 로, 로마가 직접 그 총독을 파견해가지고 다스리게 되죠. 바로 그 총독이 우리가 맨날 고백하는 빌라도 총독입니다. 이 남쪽에 이 베들레헴을 비롯하여, 어, 이때 수많은 갈등들이 일어나게 되죠. 그래서 이제 로마의 통치를 직접 이렇게 견, 당해야 되는 거죠. 총독을 통해서. 그래서 이 유다인들은 매우 힘들었습니다. 원래 로마도 그 원로원과 콘솔이 있었지 않습니까? 그때 통치하던 시대가 있었고, 그리고 군대를 가지고 있던 황제의 통치 시대로 이렇게 두 시대로 나누는데, 예수님 시대에는, 어, 황제의 통치를 직접적으로 이렇게 받는, 딱 받았다고 해야 하겠습니다. 사실상의 황제 말이죠. 여기서 그 정복민들은 세금을 내야 했는데, 우리가 흔히 말하는 ground tax, 곡물세입니다. 이게 십분의 일입니다. 그리고 그 술 있잖아요. 와인, 과일은 오분의 일을 내야 됐습니다. 이걸 지세라고 부르는데, 어, 오분의 일을 내야 되니까 엄청나죠. 지금도 술, 술에 매기는 세금은 거의 막 날강도처럼 매기지 않습니까? 그리고 income tax, 어, 수입, 소득세요. 이 소득세는 자기 수입의 일 퍼센트를 내야 했습니다. 그러니까 백만 원을 받으면 만 원을 내야 되는 거죠. 예. 그리고 어, poll tax가 있습니다. 이거 우리가 그 인두세라고 그 머리 숫자만큼 내는 세금입니다. 남자는 십사 세 이상, 여자는 열두 살부터 남녀가 육십오 세가 될 때까지 일 데나리온을 내야 했던 세금입니다. 어쨌든 이 세금을, 이 세금 문제는, 어, 그 유다인들한테는 매우 그 골 때리는 문제였습니다. 그러니까 세금은 내긴 내는데 기분 매우 나쁜 거죠. 그리고 특히 이 성전에서는 이 돈을 쓸 수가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그 동전에 로마 황제의 초상화가 새겨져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이 문제로 예수님께 접근을 했던 겁니다. 딜레마에 빠뜨리기 위해서요. 한쪽은 로마 황제, 만약에 예수님께서 답을 잘못하면 로마 황제에 대항하는 자로 고발을 할 준비를 하고 있었고요. 다른 한편은 다른 대답을 하면 친일파, 앞잡이로 몰고 와서 이렇게 선동을 하려고 준비를 하고 있었던 것이죠. 이리저리 빠질 수도 없이, 없이 딱 걸렸죠. 그래서 예수, 예수님께서 데나리온 동전을 보여달라고 합니다. 우리가 놓치고 있는 장면 중에 하나인데요. 그 동전을 보여달라고 했을 때 그 돈, 돈이 어디서 나왔어요? 예수님 주머니에서 나오지 않았습니다. 자기들이 가지고 왔어요. 예수님은 돈은 일 원도 갖고 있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그 동전의 초상화에는 티베리우스 황제의 초상화가 그려져 있었습니다. 모든 황제는 카이사르라고 불렸고요. 그래서 이 동전에는 티베리우스 카이사르, 그리고 아우구스투스의 아들 신적인 아우구스투스라는 이름이 딱 걸려있습니다. 그래서 Pontifex Maximus, The High Priest of the Roman Nation, 이런 의미의 글자가 적히게 된 거죠. 우리는 그 예전의 그 통치 방식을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 통치 방식 속에 이 동, 동전이 들어가 있는데 이 동전, 돈은 권력을 상징합니다. 예컨대 로마가 어떤 나라를 정복하면 돈부터 발행했습니다. 이제 이 나라의 실질적인 통치자가 누구인지를 보여주는 거죠. 그리고 그 돈이 움직이는 통화, 이 통화 양은 권력의 기반을 어림잡을 수 있게 됩니다. 예컨대 지금도 우크라이나와 러시아가 전쟁을 하면서 미국에서 하고 있는 일이 뭡니까? 루블화로 결제 못하게 막, 막, 막잖아요. 그리고 기름을 살 때 달러로 하게끔 만들잖아요. 옛날에 어, 이라크가 유로화로 결제하려다가 작살났죠. 그러니까 이 통화가 유지된다는 것 자체가 바로 그 나라의 파워, 황제의 힘을 상징해 주는 것이만큼 눈에 보이는 것으로는 매우 중요하다 하겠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한 대답은 기가 막혔습니다. 가이사르의 것은 가이사르에게, 하느님 것은 하느님께 돌려드리라는 거죠. 어, 그러니까 예수님의 이 대답 속에는 현재 로마의 통치를 받고 있는 또 다른 이집트의 노예인가 그대들은 이 질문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황제의 것은 황제에게, 하느님 것은 하느님에게 돌림으로써 곧 국가의 권위를 인정하면서 동시에 시민으로서의 선택의 자유가 있음을 깨닫게 해준 것입니다. 말하자면 세상 모든 절대적인 것을 거부함과 동시에 양심의 자유가 취임식을 했다고나 할까. 바로 그 자유가 드러나게 되는 위대한 순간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질문은 이런 것입니다. 당신은 그저 로마 황제의 노예입니까? 아니면 자유의 시민입니까? 그대는 그저 종교인입니까? 아니면 신앙인입니까? 라는 이 질문을 던진 것입니다. 이 이후 이중, 이 이중 시민권의 문제는 사도 바오로에게서 그대로 이어지고 성 어거스틴에 이르러 더더욱 발전하게 됩니다. 핵심은 이것입니다. 그대는 어디에 속해 있는 자인가? 우리는요, 양쪽에 속해 있습니다. 그래서 바오로를 비롯한 초기 기독교 교부들은 믿는 자는 품위 있는 시민권, 시민권자가 되어야 한다고 가르쳤던 겁니다. 그대는 누구인가라는 이 질문은요, 창세기, 창세기 때 하느님께서 아담에게 아담아, 너 어디 있느냐라는 근원적인 질문의 연장선에 있습니다. 곧 언제나 우리 자신에게 물어, 물어야 할 질문이기도 하죠. 말하자면 우리는, 나는 세상 것은 세상으로 돌리고 하느님 것은 하느님께 돌리고 있는 자인가 라는 질문을 던지고 있는 것이죠. 우리가 생각해야 될 화두가 되겠습니다. 봉헌합시다.